When you bring the crystals to the temple, the Zerg will surely send all their legions to destroy you.
하, probe 단 4기.
You must be prepared to protect the temple itself from the swarm.
Probe 단 4기. 11덩이면 사실 본진만 치면은 11덩이면은 많은 거긴 한데 이게 멀티가 없다는 걸 생각하면은 11덩이도 존나 적지. 16덩이, 17덩이는 줘야지. 근데 이것도 미네랄 덩이가 11개밖에 안 돼가지고 포토 도배할 만큼 돈이 안 되는데.
날 찾았나? 엔타라둔. 엔타라둔.
아, 포지도 다시 지어야 돼? 포지가 없어?
가슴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야, 아니 여기 길이 없는데?
이루어지리라.
뭐 drop으로 온 건가 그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와, 징하다 진짜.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하긴 씨발 cannon이랑 storm 말고는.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야, 벌써 와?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야, 투칼라다. 좆됐다 이거.
날 찾았나?
투칼라 오겠는데 이거? 좆됐다리.
가슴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야, 그래도 직선으로 와가지고 제라투 다 써왔다. 아, 야, 막은 것 같은데 그래도 초반 저글링은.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너무 간맵이야.
그리하겠다.
행복해. 와, drop 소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암살 실화냐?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가슴 나라다.
인구 6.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 씨발, 야, 이 생각이.
이루어지리라.
아, 제라트 없으면 또 못 막을 텐데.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오지마 이 미친새끼들아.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따 저글링 미쳤다리.
날 찾았나?
이거 아마 적기더라도 사업 돼 있을걸요. 그냥 다 돼 있을 텐데 부가업은. 속업 빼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뭐 텅텅 비었어. 멀티도 뭐고 없어. 그냥 오른쪽에 적기지 존나 도배돼 있는 거 말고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미네랄 개부족하네. 와 성큰. 와 성큰 겹치기. 와 방어타워 도배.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겁나 멋집니다.
카사르데 템플라.
아니 뭐 도배를 하는 거야 좋다 이거야. 저걸 우리가 해결할 수 있게 자원은 주고 해야지. 그냥 무작정 도배하면 아 진짜 드랍으로 씨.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그지 같다 이거야.
교전 중입니다.
와, 와 도배.
카사르데 템플라. 날 찾았나? 엔타로아둔. 부름에 응하오. 엔타로아둔.
그냥 다 부족해. 안 부족한 게 없어. 다 부족해. 그래도 가스는 기생 쪽이 더 많네. 모든 게 다 부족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오 스톰 딱 됐다. 딱 돼, 딱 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 투칼라 네반데 나 에너지 되나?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 투칼라 씨발.
엔타로아둔.
게이트가 더 필요해.
카살베 템플라.
야, 그 3칼라였으면 이거 못 막았는데. 다행히 2칼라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따, 좋게 뭉쳤구만.
부름에 응한 기타. 같은 생각.
아이, 여따 스톰 쓰기 좀 아까운데.
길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죽어?
부름에 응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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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캐논 쪽으로.
카살베 템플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구 다 핫템으로 돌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쪽 밀었냐? 파랑 쪽은 합류 되겠네, 이제.
카살베 템플라.
아까 그 지상군 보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카살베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다칸으로 저그 드론 막턴하면 저그 유닛이 더 싸거나 해서 성능이 좋았다고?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자원을 무제한으로 줘놓고 AI 스킬 돌리는 거에서 자원을 깎을 이유가 있나?
날 찾았나? 제라.
아니 그리고 드론까지 갈 수가 없어. 야, 도와줘.
카살베 템플라.
야, 나한테 안 오고 저쪽에 나가는구만.
카스.
나한테 개 많아.
기타. 같은 생각.
애를 버려라.
카살레 템플라.
이거 길 뚫어 나가지고 테란이 가줘야 되는데. 3칼라 어택! 4칼라냐?
업그레이드 완료.
오졌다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와, 미쳤다. 야, 진짜 진짜 미네랄 한덩이잖아. 야, 가스 먹어야지. 그리고 가스를 먹어야지. 가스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같은 생각.
꺼져 꺼져. 아이, 미친놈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괜찮아, 핫템에 안 걸리면 돼. 친구들아, 버틸게. 합류해줘. 뮤탈 디바우러 가디언이야. 아, 나 이 셔틀 뽑아가지고 가졌어야 됐나? <laughs> 아니 아니. 아이고, 내 쪽으로 안 오네. 셔틀 좀 준비해놨어야 됐어 이거. 아, 실수네. 이거 봐, 이게 적절히 분배되면은 또 모르겠는데 분배도 안 돼. 아니면 아까 그 로드한 시점에서 셔틀을 막아야 되나? 아야, 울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솜! 솜!
구름에 의한
솜, 씨발, 스톰!
구름에 의한
아이, 이거 한번 딱 세이브된 곳에서 딱 한 번만 로드 해보고 안되면 때려치우자. 바로 셔틀.
카사르네 템플라.
그럴리 없지. 제트킥! 아, 이거 진짜 지상을 육로라도 좀 이어져 있으면 좋겠는데.
이루어지리라. 원한 말마. 이루어지리라.
기생만 살리면 돼, 기생만.
업그레이드 완료. 날 찾았나?
<laughs> 그럴리 없지. 그걸 믿었냐? 제트킥! 그걸 믿었음? 제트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한
내 고위기사가 자네들을 도우러 갈 걸세. 조금만 기다려보게. 아, 씨발, 이것도 똑같네, 이거.
같은 생각.
야, 하텐 같아, 하텐 가요. 하텐 가요. 아, 야, 근데 가디언 수가 장난이 아닌데?
제라하 그리 되리라.
가디언 수가 장난이 아니야. 아! 아! 살려주세요.
제라하 길이 정해 히타 같은 생각. 구름에 의한
아이, 디바우러 진짜 미쳤나, 이거.
아, 하대만 터졌고.
길이 정해졌다.
천지스톰! 디바우로 씨발! 천지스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바우로 진짜 돌았나? 스톰 스톰.
원하는 바를
아이 씨발 제아툴 터졌잖아. 야야 로드 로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씨발 여기서부터네. 저 기생쪽 막아주고 나서 세이브 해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와 씨발 facility 200가스나 해. 200가스나 먹어? 많이도 먹는다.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터쳐놓고.
부름에 응하라. 내 생각은
날 찾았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야야야야 내 쪽으로 왔어. 컬라네 내 쪽으로. 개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쏴 쏴. 야야 두 칼라야 두 칼라. 스톰! 아니 이 씨발 이거 스톰 많아도 쓸 수가 없네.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막았냐?
기타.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 씨발.
같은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제라하.
타랑이 자리가 좁아.
부름에 응하라.
아 셔틀 눌렀어야 되는데 까먹고 안 눌렀다.
그리하겠다.
부름에 응하라. 제라하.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 디바우로 진짜 안 꺼져? 오기지 오기. 그냥 씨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나도 솔직히 깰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해.
제라하.
막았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르신 나라다.
야, 울트라 드랍.
길이 정의.
아, 씨발. 에너지는 하템 다 위로 올라와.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 캐논이 없어. 하템 죽는다.
날 찾았나?
아니, 캐논 있잖아.
위하겠다.
캐논 쳐.
이열을 이루어지리라.
정말 구질구질하게 버틴다. 아우. 아, 이건 못 막을 것 같은데.
날 찾았나?
아, 씨발, 스타투 스톰이었으면은 시원하게 갈길 텐데, 이거. 쓰기가 쉬워가지고.
이루어지리라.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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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길이 정의.
안으로 뺐어야 됐나? 아, 씨발, 안해. 떼어쳐, 떼어쳐. 안해, 안해. 지지.